여러분, 안녕하세요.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감춰져 있던 진실이 결국 밝혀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강문경. 그의 이름은 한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졌지만 서주경의 한 통의 전화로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그 전화 한 통이 단순한 제안으로 끝날 수 있었던 상황을 뒤집었고 강문경은 다시 한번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화의 내용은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그저 평범한 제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강문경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었고 그로 인해 그동안 숨겨져 있던 진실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강문경의 이야기는 묻혀 있었지만 그 이야기가 다시 세상에 공개되면서 사람들은 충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서주경이 전한 이 전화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강문경에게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요? 이 사건은 단순히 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동안 감춰져 있던 세상의 어두운 면을 밝혀주는 중요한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 글을 통해 강문경과 서주경의 이야기를 풀어보며 그들의 관계와 사건의 전개 과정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그들의 비밀이 하나씩 풀려나가고 있습니다. 강문경이 되살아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가 20년 동안 침묵했던 이유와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운 한 통의 전화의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흥미로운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간과했던 사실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글을 읽고 나면 강문경의 이야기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왜 이 전화 한 통이 세상을 바꿀 수 있었는지 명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진실을 함께 파헤쳐 봅시다. 서주경의 그 한 통의 전화. 강문경의 이름은 한때 누구나 알던 인기 스타였다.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그녀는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눈부신 성과를 이루었다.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으며 드라마와 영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고 음악계에서도 그녀의 목소리는 감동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삶은 어느 날 갑자기 멈추었다. 20년이란 긴 세월 동안 강문경은 완전히 사라졌고 그녀의 자리는 공백으로 남아있었다. 그 누구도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왜 사라졌는지 알지 못했다. 이 모든 비밀은 결국 서주경이라는 한 명의 친구와 한 통의 전화로 밝혀지게 되었다. 강문경이 20년간 대중의 눈에서 사라진 이유는 무엇일까?
그녀의 사라짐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이 있었지만 그 누구도 진실을 알지 못했다. 그동안 강문경은 언론의 인터뷰나 공개석상에서 전혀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소속사도 그녀의 은퇴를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이 없었고 팬들 역시 그녀의 행방을 찾을 수 없었다. 그러나 그 진실은 서주경의 한 통의 전화로 드러나게 되었다. 서주경은 강문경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였다. 그들의 우정은 단순한 연예계의 동료 관계를 넘어서는 깊은 신뢰와 이해로 이루어졌다. 서주경은 강문경이 갑자기 사라진 이유를 알고 있었지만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다. 그가 고백한 바에 따르면 강문경이 사라진 이유는 단지 개인적인 사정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 뒤에는 그녀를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사건이 있었고 그 사건은 강문경을 인간적으로 그리고 직업적으로도 완전히 무너뜨릴 만큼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서주경은 강문경의 가장 가까운 사람 중 하나였다. 그는 강문경의 고통을 나누고 그녀가 겪고 있는 힘든 상황을 이해하며 지지해왔다. 하지만 그동안 서주경은 강문경이 다시 일어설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강문경은 점차 자신의 감정을 추스르고 과거의 상처를 치유해 나갔다. 결국 서주경은 결단을 내렸다. 그녀에게 한 통의 전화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로 마음먹었다. 서주경은 강문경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 전화는 단순히 안부를 묻는 전화가 아니었다. 그것은 강문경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제시하는 중요한 전화였다. 서주경은 강문경에게 말했다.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다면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그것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제안이었다. 서주경의 전화는 강문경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녀는 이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얻었다. 강문경은 그동안 끊임없이 싸워온 내적 갈등과 상처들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결국 결심했다. 이제는 다시 일어설 때가 왔다. 강문경은 서주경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다시 한번 자신의 꿈을 쫓기 시작했다. 강문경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서주경의 믿음이었다. 서주경은 단순히 강문경에게 돌아오라는 말을 하지 않았다. 그는 강문경이 다시 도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그녀가 성공할 수 있도록 모든 방법을 모색했다. 서주경의 지원과 조언은 강문경에게 큰 힘이 되었다. 두 사람의 끈끈한 우정은 강문경의 복귀를 가능하게 했다.
강문경이 20년 만에 다시 무대에 올라섰을 때 그것은 단순히 그녀의 개인적인 복귀를 넘어서 그녀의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강문경의 복귀를 기다려왔고 그녀가 다시 그들 앞에 나타날 때 그들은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강문경은 무대에 서기까지 많은 고민과 갈등이 있었지만 결국 그녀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선택했다. 그녀의 복귀는 단순히 연예계의 복귀를 넘어서 한 사람의 인간적인 승리였다. 강문경은 다시 무대 위에서 자신을 표현하며 과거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었다. 그 과정에서 서주경의 역할은 정말 중요했다. 서주경은 강문경에게 단순히 친구 이상의 존재였다. 그는 그녀에게 희망을 주었고 그녀가 다시 한번 세상과 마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강문경의 복귀 이후 그녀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하며 한층 더 성숙한 모습을 보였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인기 있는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교훈을 바탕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강문경은 이제 단순히 연예계의 얼굴만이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강문경은 자신이 겪었던 고난과 상처를 이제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녀의 복귀는 단순히 한 명의 연예인이 다시 무대에 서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삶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모든 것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연예인의 이야기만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어려움과 고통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교훈을 주는 이야기이다. 강문경은 20년 동안 많은 것을 잃었지만 그 모든 것을 다시 되찾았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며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강한 의지를 심어준다. 서주경의 한 통의 전화는 강문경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그녀의 복귀는 단순한 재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우리의 삶에서도 중요한 교훈을 제공한다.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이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희망을 주며 그 희망은 우리 모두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